야, 벌써 부품이 몇 개 없다. 벌써 몇 개 없어. 자, 그 다음 쿨러. 쌍철봉? 그렇게 많이는 안 했던 것 같은데.
이게 엄청 가성비라고 들었는데.
가성비 좋다고 하더라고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거의 수냉이 대부분이었다 보니까 수냉이 확실히 재밌어.
재밌다고?
이게 그 막 댓글도 달리잖아. 수냉이라 그래서 작업비 비싸게 받고 막 그런 댓글 달린 적 있잖아.
응.
근데 나는 수냉이랑 그 공냉이랑 공임비 똑같이 받잖아.
응.
근데 난 수냉이 더 편해.
그럼 공랭을 비싸게 받아야 되겠네.
아, 그럼 또 요거도 먹어. 봐봐, 이 히트파이프 막 이런 거에 손 다칠 수도 있고 작업성 자체가 지금은 수냉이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아.
아, 그냥?
오히려. 수냉은 막 요새 팬도 막 다 달려 나오잖아.
그치.
근데 공냉 같은 경우는 그게 아예 불가능하다 보니까 팬이 이렇게 달려 나올 수가 없어. 듀얼 공냉은 특히나.
조립하는 게 조금 귀찮다 이런 느낌인가?
그치. 더 할 게 많지, 오히려 공냉이.
음.
이제 사람들이 수냉에 대한 선호도나 뭐 그런 인식들이 개선이 되다 보니까 수냉도 좀 많이 노력을 한 거지. 그러니까.
최근에 막 공랭들 보니까 이쁜 것들은 또 이쁘던데.
공냉?
어.
그럼 예쁘지.
성능도 좋잖아.
성능도 뭐, 그니까 지금은 사실 수냉이 필수적인 CPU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지. 983D, 783D 둘 다 이제 듀얼 공냉으로도 충분하니까. 그래서 예전 시대 때는 막 인텔 구성을 하게 되면은 인텔은 기본적으로 i7급 이상 되면 발열이 조금 있는 편이니까 수냉이 약간 강제화된다? 그런 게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그런 게 없잖아. 수냉이 강제화되는 게 없잖아.
음.
음.